우와, 우와, 어! 낚싯대 부러졌어. 자, 아, 안녕하세요. 어, 잼디입니다. 야, 잼디가 오늘 진짜 아주 또 아주 신선한 무료 낚시 포인트를 좀 와가지고 한번 어, 잠깐 짬낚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. 아, 장소 아주 좋습니다. 물 색깔도 좋고, 일단 세팅을 좀 가볍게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세팅을 좀 하고 위치나, 위치나 이런 거를 좀 알-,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자리를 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view 좋아요. 한 마리만 딱 잡으면 아주 최고일 것 같아요. 바람이 근데 너무 많이 부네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바람만 안 불면 좋. 아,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수심도 지금 한 조금 안 나오긴 하는데 한 그래도 육십 센티미터, 칠십 센티미터. 오늘 바람이 불어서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주 좋습니다, 분위기. 아, 바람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바람 때문에 찌가 못 서 있네. 찌가 못. 다 쓰러지고 난리야. 도저히 바람이 불어가지고 어떻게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. 찌가 뭐 완전히 뭐 떠다니기도 하고. 아, 아무튼 이렇게 힘들게 이 검색을 하다가 천을, 좋은 천이 있어 와가지고 어, 무료 낚시터 소개를 해드리고 갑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